땅 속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현재 과학으로 땅 속에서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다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알지 못하는 거에 대한 위험은 누가 져야 되느냐. 우리 공대호 변호사님께서는 그 부분은 국가가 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대표적으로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에 위험하지만 위험이 언제 현실화될지 알지 못하는 경우, 그러면 그 위험원을 가지고 있는 측이 과실하고 상관없이 배상 책임을 지도록 특별법이 만들어져 있어요. 결과를 피해자가 입증해라 라고 하는 거는 현대형 소송에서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법원이 확실히 판단해주는 리딩 케이스로 남겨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형사소송인 것처럼 입증도를 엄격하게 한 그러한 측면이 있어서 고등법원에서 가장 결여된 것은 바로 그 구체적인 타당성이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의 판단이 결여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가 우리의 주권을 일부 유임받아서 그 힘을 강하게 활용하고 권력을 갖게 되는 거는 결국 무엇을 위하는가? 국가의 존재 의미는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안정을 꾀하기 위한 것이다. 그걸 하지 않는 국가는 국가로서 아까 부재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존재 의미가 없다라고 이미 오래전에 얘기하고 고전처럼 지금 내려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그 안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국가가 그럼 과연 그 존재 의미를 발휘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